광교협 광주교단협회 제삼십, 삼십구 회 삼십구 회
기둥이 안 가려지게 이쪽으로 약간만 이동해 주시면 이쪽으로 오셔야 중심도
김용집이 상임부회장.
상임 신구 임원 교체식이 있습니다.
저,
상임 고문도 상임, 상임 고문님이 가운데로 오셔야 될 것 같은데.
저 김용집 장로님 상임 부회장이 가운데 저쪽 가세요.
이원재, 이원재 목사님.
가운데.
아니야, 질서상.
그러지.
질서상 거기 가세요.
그러지.
이쪽에서 라이트가 같이 비치해야 되는데. 아니, 지금 가는 분이
예, 그, 그, 그.
자, 사진 찍으시죠.
아,
광주광역시 기독교
이쁘게 찍으세요.
자, 광교역 화이팅.
교단협의회 제삼십구 회 정기총회 이취임식 이취임식.
음, 맞네.
다시 찍으세요.
우리 박수 치려니까.
위에 스크린 조금만 더 올려주시죠.
마이크로 안 했어요.
프로젝터를 좀 꺼주시면 안 될까요?
프로젝트 끄래요.
그냥 찍어. 예, 예, 찍으시죠.
자, 회장의 정석인 목사, 부회장의 나종현 목사.
자, 광교역 화이팅. 자, 광교역 화이팅!
예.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광교역 사랑합니다. 광교역 사랑합니다.
예, 됐어.